서울의 한 밤중 도시 외곽의 조용한 거리에서 응급실의 불빛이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병원은 낮보다 조용했지만 긴급한 상황을 위해 의료진들이 깨어 있었다. 당직 간호사 정서희는 환자 기록을 검토하고 있었다. 벽시계가 밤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었지만 그녀의 야간 근무는 여전히 길게 남아 있었다. 갑자기 응급실 출입구의 벨소리가 긴급하게 울려 퍼졌다. 조용한 밤의 정적을 깨뜨리는 소리에 서희는 깜짝 놀라 일어섰다. 무슨 일일까? 그녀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생각했다. 벨소리는 계속해서 울렸고 서희는 서둘러 문으로 향했다. 문이 열리자 서희는 눈앞의 광경에 충격을 받았다. 큰 갈색개가 문 앞에 서 있었고 입에는 오래된 담요에 쌓인 작은 꾸러미를 물고 있었다. 개의 눈엔 도움을 구하는 듯한 간절한 눈빛으로 서희를 바라보고 있었다. 어머나! 서희는 놀라서 뒤로 물러섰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개가 물고 있는 꾸러미가 움직이고 있었다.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때 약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아기! 아기야! 서희는 놀라서 외쳤다. 망설임 없이 서희는 몸을 숙여 조심스럽게 개 입에서 꾸러미를 가져왔다. 꾸러미를 펼치자 창백한 얼굴의 신생아가 약하게 숨을 쉬고 있었다. 여러분, 빨리 와주세요. 서희는 큰 소리로 외치며 아기를 안고 안으로 들어갔다. 당직 의료진이 신속하게 모여들어 아기의 상태를 확인하기 시작했다. 소아과 과장인 김현우 의사가 빠르게 상황을 판단했다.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예요. 탈수 증상도 보이네요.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의료진이 아기를 돌보는 동안 서희는 문 쪽을 돌아보았다. 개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떠나지 않고 인내심 있게 기다리며 Sir, 서희가 아기를 데려간 방향에서 눈을 떼지 않고 있었다. 네가 이 아기의 생명을 구했구나. 서희는 속삭이며 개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어떻게 여기를 찾아올 생각을 했을까? 개는 작게 한번 짖으며 대답하는 것 같았다. 서희는 자세히 보니 개의 목에 낡은 목걸이가 있었고 그곳에는 충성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 충성아. 서희가 이름을 부르자 개는 꼬리를 흔들었다. 잘했어. 이제 우리가 아기를 돌볼게. 한편 응급실 안에서는 의료진이 아기를 살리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었다. 김현우 과장은 신속하게 지시를 내렸다. 수액을 연결하세요. 생체 징후를 모니터링하고 최대한 빨리 상태를 안정시켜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침묵 속에서 일했다. 의료기기의 소리와 간단한 지시만이 들려올 뿐이었다. 아기는 울 힘조차 없어 보였고 가끔 약한 신음소리만 냈다. 긴장된 한 시간이 지난 후 김현우 과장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아기의 상태가 일단 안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십사 시간이 중요해요. 계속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서희는 충성이에게 물과 먹을 것을 주고 쉴 곳을 마련해준 뒤 응급실로 돌아왔다. 선생님, 아기는 어떤가요? 일단 위험한 고비는 넘겼어요. 김현우 과장이 대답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긴장되어 있었다. 하지만 이 아기가 어디서 왔는지, 왜 개가 데려왔는지 알아봐야 할 것 같네요. 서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지금 바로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경찰이 도착하자 병원 직원들의 진술을 듣고 씨씨티비를 확인하기 시작했다. 영상은 충성이가 어떻게 병원에 도착했는지 보여주었지만 개와 함께 온 사람의 흔적은 없었다. 수사를 맡은 강민석 경위는 영상을 보며 눈썹을 찌푸렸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보네요. 개가 어디서 왔는지 알아봐야겠습니다. 그는 충성이를 바라보았다. 개는 여전히 응급실 한쪽 구석에서 아기가 있는 방향을 주시하고 있었다. 개를 데리고 갈 수 있을까요? 아마도 아기를 발견한 곳으로 우리를 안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서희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가 함께 가보겠습니다. 충성이가 저를 믿는 것 같아요. 그들은 충성이의 목에 끈을 매고 병원을 나섰다. 처음에 충성이는 망설이는 듯했고 계속해서 응급실 쪽을 돌아보았다. 하지만 서희가 안심시키자 충성이는 특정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경찰과 서희는 충성이를 따라 서울의 한적한 거리를 지나갔다. 그들은 오래된 주택가를 지나 점점 도시 외곽으로 향했다. 약 사십 분을 걸어 충성이는 좁은 골목길 끝에 있는 낡은 단독주택 앞에서 멈췄다. 강민석 경위는 일행에게 멈추라고 신호를 보냈다. 여기가 아기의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해요. 그는 앞으로 나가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다. 여러 번 시도해도 반응이 없자 그는 안을 확인하기 위해 진입하기로 결정했다. 문이 열리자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났다. 집안은 어둡고 지저분했다. 강민석 경위는 손전등을 켜고 방을 하나씩 수색하기 시작했다. 작은 침실 한쪽 구석에서 그들은 낡은 요람을 발견했다. 그 옆 작은 탁자 위에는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강민석 경위가 편지를 집어들었다. 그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졌다. 이건 편지네요? 그가 말했다. 들어보세요. 이 편지를 발견하시는 분께 저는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홀로 아이를 키우는 미혼모입니다. 가족도 없고 안정된 직장도 없습니다. 제 아들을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아이의 분유를 살 돈조차 없고 저 자신의 끼니조차 해결하기 힘든 지경입니다. 제가 하는 일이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아이가 굶어 죽는 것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 충성이, 저의 충실한 반려견이 좋은 분을 찾아 제 아들을 도와줄 것이라 믿습니다. 충성이는 매우 영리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부디 저를 용서해 주시고 가능하다면 제 아들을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의 이름은 이민준이고 올해 삼월 십오일에 태어났습니다. 절망적인 한 어머니로부터. 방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편지를 듣고 침묵했다. 서희는 눈물을 훔치며 감정을 억누르려 했다. 강민석 경위는 무거운 한숨을 내쉬었다. 이 어머니를 찾아야 합니다. 그녀도 도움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들은 집안을 더 수색하며 어머니에 대한 단서를 찾기 시작했다. 서랍장에서 그들은 한 장의 사진을 발견했다. 젊은 여성이 신생아를 안고 있었고 옆에는 충성이가 있었다. 사진 뒷면에는 윤지아와 민준 생후 이 개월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제 적어도 어머니의 이름을 알게 되었네요. 강민석 경위가 말했다. 윤지아 씨를 찾기 위한 수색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이 집을 나서려 할 때 충성이가 짖기 시작하며 문 쪽으로 달려갔다. 개는 그들을 어딘가로 인도하려는 듯했다. 아마도 윤지아 씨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서희가 말했다. 그들은 다시 한번 충성이를 따라갔다. 개는 여러 거리를 지나 마침내 작은 공원 앞에서 멈췄다. 그곳 벤치에는 한 마른 여성이 웅크리고 누워 있었다. 서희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여성을 흔들었다. 저기. 혹시 윤지아 씨신가요? 여성이 천천히 눈을 떴다. 그녀의 지친 눈빛에 두려움이 스쳐 지나갔다. 충성이를 보자 그녀는 흐느끼기 시작했다. 강민석 경위가 앞으로 나섰다. 윤지아 씨, 아드님을 찾았습니다. 민준이는 지금 병원에서 안전하게 치유받고 있어요. 지아는 흐느끼며 안도와 부끄러움이 뒤섞인 목소리로 물었다. 우리, 우리 민준이가 괜찮나요? 서희가 재빨리 지아를 안심시켰다. 네, 아기는 위험한 고비를 넘겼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잘 돌보고 계세요. 지아는 몸을 떨며 흐느꼈다. 충성이가 다가와 그녀의 손을 핥았다. 마치 위로하는 것처럼. 강민석 경위가 신속한 결정을 내렸다. 윤지아 씨도 당장 병원으로 모시고 가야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해 보이네요. 병원으로 가는 길에서 지아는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녀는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와 일하던 중 임신을 하게 되었고 아이의 아버지는 그녀를 버렸다. 가족들에게 알릴 용기도 없었고 서울에서 마땅한 친구도 없었던 지아는 혼자서 아이를 키우기로 결심했다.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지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점점 더 나빠졌어요. 직장도 잃고 저축해둔 돈도 바닥나고 결국 민준이의 분유를 살 돈조차 없게 됐어요. 서희는 지아의 손을 꼭 잡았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이제는 혼자가 아니에요. 병원에 도착하자 김현우 과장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즉시 지아의 건강 상태를 확인했고 가벼운 영양실조와 탈진 상태라고 진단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 보충이 필요합니다. 김현우 과장이 말했다. 저희가 윤지아 씨와 민준이를 모두 잘 돌보겠습니다. 지아는 아들 가까이에 있을 수 있는 병실로 옮겨졌다. 충성이도 그녀의 침대 옆에서 충실한 보호자처럼 머무르게 되었다. 이후 며칠 동안 충성이와 민준이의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다. 언론에서는 한 생명을 구한 네 발 달린 영웅의 이야기를 보도했다. 많은 사람들이 충성이의 충직함과 모성애, 그리고 지아의 안타까운 상황에 감동받았다. 사회의 관심은 곧 구체적인 도움으로 이어졌다. 자선단체들과 선한 이웃들이 민준이를 위한 옷과 분유, 지아를 위한 영양식, 심지어 충성이를 위한 사료와 용품까지 보내왔다. 어느 날 아침, 지아가 민준이에게 젖을 먹이고 있을 때 문을 조용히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병원 사회복지사인 박소연이었다. 안녕하세요, 지아씨. 소연이 따뜻한 미소로 인사했다. 오늘은 좀 더 건강해 보이시네요. 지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와 아기 모두 많이 좋아졌어요. 소연이 침대 옆에 앉았다. 퇴원 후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왔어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지아는 잠시 침묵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걱정이 가득했다. 저는, 저는 정말 모르겠어요. 돌아갈 집도 없고 일자리도 없고. 소연이 지아의 손을 잡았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여러 자선단체와 협력해서 몇 가지 방안을 마련했어요. 그녀는 한 비영리 단체가 지아와 민준이를 위해 육 개월 동안의 임시 거처를 제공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그 기간 동안 그들은 지아가 일자리를 찾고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도울 예정이었다. 그리고 소연이 계속해서 말했다. 저희가 지아 씨의 고향 가족분들과 연락을 했어요. 그분들이 많이 걱정하시고 도움을 주고 싶어 하세요. 이 말을 듣자 지아는 눈물을 터뜨렸다. 가족들이 저를 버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에요, 지아 씨. 소연이 위로했다. 가족은 늘 사랑하고 걱정하게 마련이에요. 그들도 이해하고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했을 뿐이에요. 지아는 깊이 잠든 민준이를 내려다보고 옆에서 충실하게 지키고 있는 충성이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마음속에 새로운 희망이 피어났다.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께. 지아가 감정에 북받쳐 말했다. 민준이를 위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연이 미소를 지었다. 저희는 지아 씨가 해내실 거라 믿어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저희가 늘 곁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이 주 후 지아와 민준이는 태어나게 되었다. 병원 직원들과 경찰차 그리고 도움을 준 여러 사람들이 작은 환송회를 열어주었다. 첫날 밤 민준이를 돌봐준 서희 간호사는 지아를 꼭 안아주었다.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서희가 감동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해주세요. 강민석 경위도 자리에 있었다. 그는 지아와 악수를 나누며 말했다. 정말 용감하셨어요, 지아씨. 행운을 빕니다. 충성이는 늘 그랬듯이 지아 곁을 한 발짝도 떠나지 않았다. 여러 사람들이 멈춰서서 이 영웅적인 개를 쓰다듬고 칭찬했다. 지아가 민준이를 안고 병원을 나설 때 충성이는 그들 옆에서 걸었다. 그녀는 마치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앞으로의 길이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하겠지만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이어지는 몇 달 동안 지아는 천천히 자신의 삶을 재건해 나갔다. 자선단체가 제공한 작은 원룸에서 새 생활을 시작했다. 매일 기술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취업 기회를 찾아보았다. 민준이는 건강하게 자라났고 아기의 웃음소리는 작은 집안을 기쁨으로 가득 채웠다. 충성이는 여전히 곁을 지키며 지아와 민준이의 신뢰할 수 있는 보호자가 되었다. 어느 날 지아가 민준이에게 밥을 먹이고 있을 때 지역 의류 제조회사에서 전화가 왔다. 그들은 지아의 이야기를 듣고 재봉사 면접을 보자고 제안했다. 저희는 현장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전화 너머의 여성이 설명했다. 그리고 직원들을 위한 사내 어린이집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지아는 깊은 감사와 행복을 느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기다려온 안정된 미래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였다. 면접 당일 지아는 자신이 가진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민준이를 안고 충성이와 함께 회사로 향했다. 도착해보니 놀랍게도 회사에는 직원들의 자녀들을 위한 전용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다. 면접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인사팀장인 김현숙은 지아의 의지와 긍정적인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우리는 지아 씨 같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현숙이 말했다. 모든 사람은 인생에서 두 번째 기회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습니다. 면접이 끝나고 지아는 채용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녀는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이후 성과가 좋으면 정직원이 될 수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아는 멈추지 않고 미소 지었다. 그녀는 민준이를 더 꼭 안아주고 충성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우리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그녀가 행복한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엄마가 약속할게. 우리 민준이와 충성이를 위해 좋은 삶을 만들어갈게.
집에 도착했을 때 지아는 임신 이후 처음으로 진정한 희망을 느꼈다. 그녀는 민준이를 요람에 눕히고 충성이 옆에 앉아 그의 부드러운 털을 쓰다듬었다. 알아, 충성아. 지아가 속삭였다. 우리가 정말 멀리 왔지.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야. 다음 몇 주 동안 지아는 의류회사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매일 아침 그녀는 민준이를 회사 어린이집에 데려갔고 그곳에서 아이는 경험 많은 보육교사들의 세심한 보살핌을 받았다. 충성이는 비록 회사에 들어갈 순 없었지만 충실하게 집에서 지아를 기다렸다. 일은 쉽지 않았다. 지아는 산업용 재봉틀 사용법부터 패턴 도면 읽는 법까지 많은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했다. 하지만 그녀는 절대 불평하지 않았다. 피곤할 때마다 민준이와 충성이를 생각하면 새로운 힘이 솟아났다. 김현숙 팀장은 자주 지아의 진행 상황을 점검했다. 그녀는 이 젊은 어머니의 열정과 빠른 학습 능력에 감탄했다. 정말 잘하고 계세요, 지아씨. 어느 날 현숙이 말했다. 이대로 계속하시면 곧 우리 회사의 최고 재봉사가 되실 거예요. 이러한 칭찬은 지아에게 자부심과 더 큰 결심을 갖게 했다. 그녀는 민준이를 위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집에서는 지아가 모든 여가 시간을 민준이와 충성이와 함께 보냈다. 그녀는 민준이에게 책을 읽어주고 간단한 단어들을 가르쳤으며 충성이도 항상 잘 돌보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지아의 삶은 점점 더 안정되었다. 그녀의 재봉 기술은 날로 향상되었고 민준이는 건강하게 자라났다. 충성이는 변함없이 그들의 충실한 보호자였다. 태어난 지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지아는 드디어 정직원이 되었다. 그녀는 이제 안정된 수입으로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할 수 있게 되었고 민준이를 위한 더 나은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는 날, 지아는 잠시 멈춰서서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다. 그녀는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발견했고 이제는 안정된 삶을 살게 되었다. 모든 것이 그날 밤 충성이의 용기 있는 선택으로 시작되었다. 우리가 정말 멀리 왔구나. 지아가 민준이를 안고 충성이를 바라보며 말했다. 새 집의 거실에서 민준이는 이제 기어다니기 시작했고 충성이는 늘 그의 곁을 지켰다. 지아는 소파에 앉아 이 평화로운 광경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비록 인생이 여전히 도전과 어려움을 안겨줄 수 있겠지만 그녀는 이제 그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창밖으로 석양이 물들고 있었다. 지아는 민준이를 안아 올려 창가로 걸어갔다. 충성이도 그들을 따라갔다. 봐, 민준아. 지아가 속삭였다. 저기 새로운 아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충성이가 조용히 짖었고 민준이는 즐겁게 웃었다. 이 작은 가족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윤지아, 이민준, 그리고 충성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의 힘, 용기, 그리고 인간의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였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그 희망이 우리가 가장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충직한 개의 모습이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지역사회, 혹은 우리 안에 숨어있는 강인함으로부터 새로운 아침이 서울에 밝아올 때 그것은 단순히 새로운 하루의 시작이 아니었다. 그것은 윤지아와 이민준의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상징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 희생, 그리고 인간의 선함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진 새로운 시작이었다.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에서 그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